온 나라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난리죠. 어제 뉴스 보도에 눈의 점막을 통해서도 바이러스가 침투할 수 있다, 이런 보도가 나간 이후에 몇 건의 전화 문의가 있었습니다. 외부의 비말, 비말을 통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침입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방어해 줄 수 있는 안경이 없느냐, 이런 질문이었어요. 저도 이제 관련 뉴스를 쭉 취합해서 보다 보니까 안경을 쓰고 있다라는 자체만으로서도 충분히 그 예방이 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왜냐하면은 비말이 대화 시에 튀었을 때 눈으로 직접 들어가는 거를 안경이 막아줄 수 있잖아요. 일종의 안경이 방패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요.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조금 더 완벽하게 방어해 줄 수 있는 안경은 없느냐, 그래서 제가 찾아봤습니다. 오늘은 이 자리에서 그 제가 찾은 세 가지 안경을 소개를 해드릴게요. 구조는 비슷합니다. 측면에 가드가 있어서 외부, 대화 시에 비말이 눈에, 눈으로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을 줄여줄 수 있는 안경이죠. 이 아이큐어라는 이 안경입니다. 이 가드가 측면에 있어서 뭐 침이 뭐 쓰리 쿠션으로 들어온 게 아니니까 특별히 염려는 안 해도 되는데, 그래도 심리적으로 좀 가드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분들이 계셔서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립니다. 스완스 방풍 안경입니다. 이 제품도 아이큐어처럼 측면에 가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외부 측면에서 들어올 수 있는 침, 비말을 막아줄 수 있죠. 이 제품은 안경 위에 이렇게 쓸 수 있는, 어, 고글 형태의 보호안경입니다. 이 제품도 측면에 가드가 있어서 이 측면으로 들어올 수 있는 비말을 막아줄 수가 있죠. 어, 위생적인 부분만 잘 우리가 지켜줘도 코로나 바이러스는 예방을 할 수 있다라고 해요. 이게 이제 공기로 오염된다라기보다는 환경, 즉 침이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에 튀었다. 근데 이 튄, 이 감염된 스마트폰을 만지고 이 손으로 입을 만졌다든가 코를 만졌다든가 눈을 만졌을 때 감염될 확률이 높다라고 얘기를 해요. 하니까 우리가 손만 깨끗이 씻어도 감염 확률은 확실히 낮출 수 있다라고 합니다. 외부에 갔다 오시면 꼭 손을 씻어주세요.